현철 선의 장례식에서 보여준 가수 김다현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날 장례식에는 현철을 추모하기 위해 수많은 동료 가수들이 참석했는데 특히 설운도, 태진아 등 오랜 세월 함께해온 동료들은 끝내 눈물을 감추지 못하고 고인이 된 현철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현철은 지난 십오일 향년 팔십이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가 남긴 수많은 히트곡 사랑은 나비인가봐와 사랑의 이름표 등은 여전히 사람들의 가슴속에 남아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서 거행된 그녀 영결식에는 비가 오는 흐린 날씨 속에서도 가족과 동료 가수 약 칠십여 명이 참석해 그녀 마지막 길을 김다현웅했습니다. 장례식장에 모인 이들은 고인을 떠나보내는 아쉬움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고 특히 가까운 동료들은 현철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가수 이미자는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른 아침부터 장례식장에 참석해 고인을 기리며 그리움을 표현했습니다. 이날의 또 다른 주인공은 바로 김다현이었습니다. 그녀는 장례식장에 가장 늦게 도착해 많은 이들의 시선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이미자에게 혼이 나기도 했지만 김다현은 이를 담담히 받아들이고 고인의 빈소로 조용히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현철의 곡 봉선화 연정을 부르기 시작했는데 그녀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장례식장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진심 어린 노래에 모든 사람들이 마음 깊이 감동을 받았고 그 순간은 마치 현철의 삶을 기리며 마지막으로 함께하는 듯한 시간이었습니다. 김다현의 매니저는 이에 대해 바쁜 일정으로 인해 장례식장에 늦게 도착했지만 김다현은 비보를 듣자마자 곧바로 서울로 돌아와 현철에게 마지막 인사를 드렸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날의 김다현의 모습은 선후배를 향한 예의와 존경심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으며 이를 통해 장례식에 참석한 모두가 고인의 삶과 업적을 깊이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따뜻한 인품은 모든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 특별한 매력은 모두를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케이비에스 뉴스에서는 열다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가창력과 감성으로 무대를 장악한 트로트 가수 김다현의 인상적인 공연이 소개되었는데 그녀의 공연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무대에서 선보인 그녀의 열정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노랫말과 감정의 표현까지 모두를 매료시켰습니다. 김다현은 약 삼십 분 동안 이어진 무대에서 폭발적인 에너지와 카리스마를 선보였고 무려 이천 명이 넘는 관객들이 그녀의 노래에 열광하며 실시간으로 생방송을 통해 지켜보았습니다. 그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퍼포먼스뿐 아니라 김다현의 삶의 이야기를 고스란히 담아내면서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김다현은 공연이 끝난 후 자신의 사생활에 관한 솔직한 이야기를 전하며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어린 나이에 갑작스러운 인기를 얻게 된 김다현은 큰 압박감과 스트레스를 겪어야 했고, 그런 상황에서 불면증과 우울증에 시달리며 심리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어릴 때부터 어머니의 사랑을 충분히 느끼지 못해 깊은 상처를 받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음악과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점차 일상의 평온을 되찾아갔고, 그러한 과정을 통해 더 깊은 감성을 노래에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아름다웠지만 그보다 더욱 빛났던 것은 그녀가 보여준 인생에 대한 불굴의 의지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상처와 아픔을 극복하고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하는 방법을 김다현었으며, 이러한 노력이 팬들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케이비에스 뉴스에서의 공연을 통해 김다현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음악 현상으로 떠올랐습니다. 김다현의 커리어는 갈수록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케이비에스 뉴스에서의 특별한 공연 이후 많은 가수와 대중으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녀가 무대에서 선보인 감성적인 보컬과 퍼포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비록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은 자신만의 색깔과 깊이 있는 표현력으로 노래를 소화해내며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목소리로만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무대를 완성시켰고, 이러한 성실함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그녀의 진솔한 사생활 이야기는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전해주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꿋꿋하게 나아가는 김다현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그녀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인상적인 공연만이 아닌 트로트계에서 중심을 차지하며 앞으로의 유망한 미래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주요 티비쇼에서 계속해서 출연 요청을 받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을 통해 경력에 세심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열정과 노력을 지지하는 팬들의 마음과 응원은 그녀의 성장에 큰 힘이 되었고, 이를 통해 김다현은 나이가 결코 장벽이 될 수 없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음악에 대한 열망과 끈기로 가득 찬 김다현은 다른 많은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런 김다현의 재능과 매력을 놓치지 않은 인물 중 한 명이 바로 양현석 와이지 회장입니다.
그는 김다현의 무대를 본 후 아낌없는 칭찬을 전하며 김다현가 단순히 귀여운 외모뿐만 아니라 매우 깊고 인상적인 목소리를 가졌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다양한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양현석 회장은 김다현의 성격에도 주목했는데 비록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굉장히 진지하고 헌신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김다현은 자신의 직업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을 보였고 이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성장해 나가는 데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자질들은 팬들로부터의 신뢰를 얻는 것은 물론 국제 무대에서도 김다현을 주목하게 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현석 회장은 이러한 세 가지 요소, 즉 음악적 재능, 뛰어난 외모, 그리고 강한 성격의 조합이 김다현을 국제 무대에서 성장시킬 수 있는 강력한 잠재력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김다현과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트로트 가수로 성장할 수 있는 충분한 토대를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양현석 회장은 김다현의 국제적인 가능성에 대해 더욱 높은 기대를 표했습니다. 그는 김다현의 탁월한 목소리와 존경할 만한 성격이 결합되어 있는 점이 김다현을 국제적인 스타로 도약시키는 결정적인 요소가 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가진 특별한 에너지와 진정성은 세계 여러 나라의 팬들에게도 통할 수 있을 것이며 이는 앞으로 김다현가 더욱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중요한 이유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예쁜 얼굴과 멋진 목소리를 가진 것에 그치지 않고 음악에 대한 진지함과 열정으로 예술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면모는 양현석 회장이 강조한 바와 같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성공하기 위해 필수적인 자질입니다. 어린 나이부터 이미 그녀는 자신의 능력과 전문성을 입증해왔으며 이로 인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양현석 회장은 김다현의 성장을 지켜보며 그녀를 국제적인 스타로 성장시키는 것이 단순히 그녀의 개인적인 목표일 뿐만 아니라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중요한 사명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김다현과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전시키고 나아가 트로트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잠재력에 대해 매우 자랑스럽고 흥분됩니다. 라고 양현석은 말하며 그녀가 트로트 장르에서 세계적으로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이 될 수 있는 모든 자질을 갖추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최근 십오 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가수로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김다현의 복귀 소식이 가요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녀는 신곡을 통해 기존과는 다른 모습으로 댄스 장면에 도전하기로 결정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 여정에서 두드러진 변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신곡에서는 이전처럼 노래와 보컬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자 하는 의지가 돋보였습니다. 김다현은 이러한 변화를 보여주기 위해 화려한 안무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댄스 레슨을 열심히 받고 있으며 안무 퍼포먼스를 준비하는 과정에 대한 소식이 팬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김다현과 관객들에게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는 열망과 결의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열정과 변화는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관객들에게도 큰 감동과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대 음악에서 댄스 장르로의 변신을 시도한 김다현은 그녀 젊음과 역동성, 그리고 놀라운 변신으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김다현과 자신의 경력을 통해 혁신과 창의성을 보여주며 음악 분야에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기로 한 용기 있는 도전이었습니다. 춤의 세계에 뛰어든 김다현은 그만의 독보적인 춤 실력을 선보이기 위해 꾸준히 연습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김다현의 노력과 열정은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선보일 무대와 음악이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어떤 감동을 전해줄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의 행보는 더욱 빛날 것입니다. 오늘의 뉴스레터는 이것이 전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소식을 받아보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더욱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